안녕하십니까, 김방희입니다. 시대와 환경을 떠나서 절대적 경제 해법은 없습니다. 그랬다면 지금 많은 나라들이 당면한 인플레이션과 싸우느라 머리를 싸맬 일도, 또 금융시장과 경제에 숱하게 벌어졌던 위기도 없었을 겁니다. 누군가 무조건 옳은 경제정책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사이비 복음주의에 불과합니다. 우리도 이미 경험한 바 있습니다. 외환위기 와중에 벌어진 한국은행 독립성 논란은 그 자체로서 명분이 있고 세계적 추세와도 다 있었습니다. 우리 중앙은행이 재무부의 남대문 파출소라는 오명을 쓸 정도였으니까요. 다만 동남아에서 비롯된 위기가 전염되는 와중에 벌어진 논란과 파행 때문에 우리의 외환위기가 더 악화된 건 분명합니다. 어제 대통령까지 참석한 가운데 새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이 발표됐습니다. 예상했던 대로 민간 주도로 경제 활력을 되살리겠다는 게 핵심입니다. 예, 대통령이 기업인에게 저녁에 연락 달라고 주문하기까지 했습니다. 정부와 기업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외침이었는데요. 과감한 규제 개혁과 법인세 상한을 22%라는 감세 계획도 공개했습니다. 규제 개혁은 어느 정부나 추진했습니다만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. 감세는 재정 건전성 압박이 큰 상황이라 앞으로 논란이 많을 겁니다. 문제는 민간 주도가 원론적으로 옳지만 만능은 아니라는 겁니다. 당장 현재 위기 상황의 주범인 물가의 경우 민간 주도는 해법이라기보다는 문제 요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더욱이 민간 주도가 시장 친화적인 수준을 넘어서 기업 편향으로 흐를 때는 게임의 룰마저 흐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규제개혁과 감세는 1980년대 이후 미국, 영국 등 대서양 양안에서 많은 문제를 풀어줄 거라는 마법의 주문으로 여겨졌습니다마는 30년 후인 글로벌 금융위기 와중에 조종을 울렸습니다. 이 마법만 되살리면 문제가 다 풀릴 거라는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. 자, 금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